안녕하세요. 햇살도 따뜻하고 날씨가 제법 좋은 오후예요. 커피앤클래식 작곡가 안성희입니다. 우리가 피곤함을 느낄 때 가장 먼저 표가 나고 아래로 축 처지는 곳이 바로 입, 입꼬리라고 합니다. 눈이 뻐근함을 느끼면 얼굴의 근육들도 기운을 잃고 턱 주변을 시작으로 피부가 축 처진다고 하네요. 한 주의 중간을 지나고 있는 수요일 오늘 내려간 입꼬리를 살짝 올려 가볍게 웃는다면 얼굴 근육 전체가 위로 당겨져서 다시 생기를 되찾지 않을까요? 남은 한 주 힘차게 보내기 위해 오늘 입꼬리를 올려 웃는 얼굴로 스마일 해봐야겠습니다. KBS 커피앤클래식 여러분과 함께할 첫 곡입니다. 엘가의 아침의 노래, 작품 번호 15의 2입니다. 케네스 스미스의 플룻, 폴 로즈가 연주하는 피아노 연주로 감상하시겠습니다. 엘가가 어려웠던 무명의 시간을 지나 조금씩 세상의 주목을 받을 때 작곡한 밤의 노래는 프랑스어 제목으로 출판되어서 인기를 얻기 시작했죠. 이후 엘가는 한 곡 더 프랑스어 제목으로 출판을 했어요. Chanson de matin, 아침의 노래를 작곡해서 더 큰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감상하신 곡은 엘가의 아침의 노래를 케네스 스미스의 플룻, 폴 로즈의 피아노 연주로 들으셨습니다. 이어서 감상하실 곡 하이든의 현악 사중주 53번 종달새 D장조 보호캔 번호 3의 63 가운데 2악장 아다지오입니다. 요아킴 콰르텟의 연주로 감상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곤하시죠? <laughs> 이거 끝나고 이제 가세요. 서울로?
네, 이제 수업 있어가지고 서울로 가요.
네. 아, 수업 있으셔가지고.
네.
용인시립합창단은 생긴 지가 얼마 안 됐나 봐요.
아주 오래되진 않았고요. 그래도 한 5년 이상?
그렇죠. 5회 정기연주의 실황으로 들으니까 5회, 5년 정도밖에 안 됐구나.
네, 아마 그 정도 됐어요. 네, 그렇게 오래, 그리고 상임단체는 아니고, 네,
아, 아직 상임단체는 아니에요?
이게 5회 연주 실황이긴 하지만 지금 또 5회는 아닐 수도 있어요.
아, 더 됐을 수도 있다라는 말씀이시죠.
예, 더 될 수도 있는데, 근데 오래되진 않았어요. 합창단이 만들어진 지는.
네네. 감상하신 곡 하이든의 현악사중주 53번 종달새 D장조 보우켄 번호 3의 63 가운데 2악장 아다지오였습니다. 요아킴 콰르텟의 연주로 감상하셨습니다. 듣고 계신 방송 KBS 춘천 클래식 FM 커피앤 클래식입니다. 강원 영동 지역은 89.1MHz, 강원 영서 지역과 수도권 지역은 91.1MHz를 통해 함께하고 계십니다. 커피앤클래식 지금 시각 4시 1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임창은의 합창여행. 격주 수요일 이 시간은 춘천시립합창단 임창은 상임지휘자와 함께 합창음악의 세계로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임창은 상임지휘자 스튜디오에 나와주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만나볼 합창곡은 어떤 곡이 있을까요?
네. 우선 오늘은 그 두 곡을 먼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네.
첫 곡은 제이크 루네슈타트의 작품인 Nyon Nyon이라는 곡입니다.
네.
작곡가는 이 작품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는데요.
네.
사람의 목소리만으로 다양한 음의 파장과 색깔 등을 만들어내기 위해 합창단을 두 개의 작은 앙상블로 나누고 각각의 리듬과 악기 소리 등을 조합하여 마치 성악 오케스트라와 같은 느낌을 표현하고자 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네네.
이어지는 두 번째 곡은 박지훈 작곡가의 작품 반딧불이 미사 중의 글로리아입니다.
네.
이 곡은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밤에 날아다니는 반딧불을 묘사하고 있는 음악인데요.
네.
연주 중에 조명을 활용하기도 하고, 반딧불이 날아다니는 모습을 선율적으로 또는 리듬적으로 잘 표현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아, 굉장히 아름다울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첫 곡으로 제이크 루네슈타트의 곡 니언니언과 박지훈 작곡의 반딧불이 미사 중 글로리아를 조익현이 지휘하는 용인시립합창단 제5회 정기연주의 실황음원으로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되게 이쁘겠다. 이렇게 반딧불 이렇게 하면.
네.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되게 잘한다, 용인. 잘하는 것 같아요.
젊은 합창단이에요.
젊은 합창단이라.
항상 새로 생기면 제일 막 갓 대학 졸업한 친구들부터 해서 젊은 친구들이 많으니까.
아, 그래 소리가 건강하구나. 아하. 조익현이 지휘하는 용인시립합창단의 실황음원으로 제이크 루네스타트의 니언니언과 박지훈의 반딧불이 미사 중 글로리아였습니다. 지휘자님, 다음 곡은 어떤 곡일까요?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곡도 그 자연의 모습을 음악으로 표현한 작품인데요.
네.
노르웨이 작곡가인 올라 야일로의 작품 Northern Lights입니다.
네.
Northern Lights는 오로라를 말하는 단어로 밤하늘에 마치 커튼을 펼쳐놓은 것 같은 여러 가지 색깔로 빛을 발하는 자연 현상을 말하는데요.
네.
이 곡에서 그러한 오로라의 모습을 합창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표현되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올라 야일로의 작품 Northern Lights를 찰스 버퍼가 지휘하는 Phoenix Chorale의 연주로 감상하시겠습니다.
정말 무궁무진하게 많은 것 같아요. 합창곡도.
아, 그럼요.
모르는 곡이 너무 많아요.
합창곡은 진짜 많죠.
<laughs> 아, 아. 이렇게 신작들이 막 생기면 어디에 올라가나요? 어떻게 이렇게 찾아요, 다들?
그러니까 보통은 2년에 한 번씩 American Choral Directors Association이라고 미국 전미 미국 지휘자협회에서 하는 심포지엄이 있어요.
아, 네네네. 아, 새로운 악.
그때 전 세계에서 나오는 새로운 신곡들이 다 출판이 돼서 거기서 발표도 되고 또 IFCM이라고 이제 세계 합창연맹이
아, 아, 그렇구나. 어, 네네네.
그것도 그 2년, 3년인가 한 번씩 전 세계를 돌아가면서 심포지엄이 있는데 거기에서도 신작들이 발표가 되고 네,
음, 음, 네네. 많이 발표가 되고. 아, 되게 활발한 것 같아요, 합창계는.
그렇죠. 예, 합창은 뭐 합창 자체가 교육하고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음,
맞아요. 음,
지금 이제 이런 유럽 쪽에서도 북유럽 쪽의 음악들이 합창이 대세예요.
음, 음, 음. 음, 너무 아름다워요, 화성도.
음.
음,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제 목소리가 좀 대체적으로 이태리 쪽하고 가깝다 보니까 성악적인 소리를 하니까 좀 대체적으로 무겁거든요.
음, 그쵸. 음, 음, 음. 네, 발성이.
그러니까 이제 아카펠라 이런 아카펠라 음악을 하기에는 좀 어둡기 때문에 이 보통 이런 곡들이 뭐 팔성부 아카펠라 또는 뭐 이렇게 예, 우리가 연주했던 곡 중에서는 16성부 아카펠라도 있거든요.
음, 음. 아하. 팔성부?
그러니까 각 파트를 네 파트씩 나눠서 하는 곡들인데 그런 곡들을 내려면 정말 이렇게 비브라토도 거의 없이 깨끗해야지 화성이 겹치는 레이어가 잘 형성이 되니까 이렇게 유럽 친구들이나 미국 친구들 소리가 굉장히 이렇게 라이트하잖아요.
아, 음, 음. 깨끗하게. 아, 맞아. 어, 그쵸. 라이트하고 이쁘죠.
소프트하고.
맞아. 합창은 그래야 돼. 음. 오로라의 신비로움이 인성 합창의 화성적 색채로 너무 잘 표현된 곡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또 다른 곡도 소개해 주세요.
네.
이번 곡은 위안부 소녀들을 위한 위로의 노래들이라는 주제로 열렸던 천안시립합창단의 창단 30주년 기념음악회에서 연주됐던 곡인데요.
네.
이호준 작곡가의 꽃에게라는 곡입니다.
네네.
희망의 봄을 다시 맞이하기 위해 고통을 극복하고 불타오르는 듯이 꽃을 피우라는 그런 내용의 곡입니다.
아, 깊은 뜻이 담겨져 있군요.
네.
천안시립합창단 창단 30주년 기념음악회에서 연주한 이호준 작곡의 꽃에게를 박종원 지휘로 감상하시겠습니다. 추위를 견뎌내고 꽃을 피우는 강인함이 느껴지는 곡인 것 같았습니다. 어느덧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마지막 곡도 소개해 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곡은 1970년대 후반에 인기를 얻었던 해리 벨라폰테의 곡인 Turn the World Around라는 곡인데요. 이 곡을 마크 헤이스라는 작곡가가 혼성 합창곡으로 편곡한 작품입니다. 라틴 악기와 자메이카의 밝은 느낌의 선율이 돋보이는 작품으로 지구와 생명에 대해서 노래하는 곡입니다.
네. 네. 마크 헤이즈의 편곡 Turn the World Around를 Hal Leonard Choral 음원으로 감상하시면서 임창은 지휘자와는 지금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 녹음이 너무 잘 됐는데 이거는. <laughs> 감사합니다.
이건 전문 음악.
전문 음악이에요.
네. 즐겁게 퇴근하시고.
네, 감사합니다. 조심 운전하세요, 선생님.
수고하셨어요.
네.
영국의 전통 민요인 그린 슬리브스는 헨리 8세의 애인이자 이후에 반려자가 되는 앤 볼린을 위해 만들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감상하신 곡 영국 민요 그린 슬리브스를 앙헬 로메로의 기타 연주 1987년 레코딩으로 감상하셨습니다. 이어서 감상하실 곡 리스트의 사랑의 꿈 A플랫 장조 셜넘버 541의 3입니다. 백건우의 피아노 연주로 감상하시겠습니다. 리스트의 사랑의 꿈 A플랫 장조 셜넘버 541의 3이었습니다. 백건우의 피아노 연주로 감상하셨습니다. 함께하고 계신 방송 KBS 춘천 클래식 FM 커피앤클래식입니다. 오늘 들으신 음악의 선곡표는 KBS 춘천총국 인터넷 홈페이지 커피앤클래식 게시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청취자 참여 게시판에 함께하고 싶은 공연과 전시 소식을 올려주시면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우리 지역에서 펼쳐지는 공연과 전시 소식 전해드립니다. 먼저 공연 소식입니다. 횡성 소재 창작연극 꽃 선바우 이야기 공연이 오늘이네요. 저녁 7시 횡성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진행됩니다.
춘천시립교향악단 제170회 정기연주회가 11월 17일 금요일 저녁 7시 반 춘천문화예술회관에서 진행됩니다. 강원대학교 강우성 교수가 협연을 합니다. 이어서 전시 소식 전해드립니다. 온세미로 자연으로부터 전시회가 11월 15일 수요일부터 11월 29일 수요일까지 갤러리 4F에서 진행됩니다. 커피앤클래식 내일은 안성희의 영화음악 엔니오 모리코네 3편으로 진행됩니다. 애청자 여러분의 많은 청취 바랍니다. 오늘의 마지막 곡 드보르작의 오페라 루잘카 작품 번호 114 가운데 달에게 바치는 노래입니다. 오늘은 요요마의 첼로 에릭 제이콥슨이 지휘하는 더 나이츠 챔버 오케스트라의 2015년 레코딩으로 함께하면서 11월 15일 수요일 커피앤클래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클래식 음악으로 오늘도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기술 안은석, 구성 이소라, 제작 윤석황, 진행의 강원대학교 작곡가 안성희였습니다.